아, 여기서 한 장 찍어야 되겠네, 진짜. 다, 다, 다 오셨나? 어, 다 오셨네.
마지막 한 명.
한 명.
한 명.
예.
밑에 좀 모르고 있어요.
찍어드려요?
아니요.
뭐,
자, 하나, 둘, 셋.
일 분, 일 분 안에 오겠네.
십오 명인가, 우리가?
여기가 치술령 거기에 망부석이라는 곳입니다. 망부석. 망부석에서 바라보는 두동.
은편리. 아,
아, 그래, 그래.
아,
우리 동네도 보이네.
뭐가? 울산 북구, 울산 북구. 북구 다 보이지?
여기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?
저쪽에 호계요, 호계.
저기 호계입니까?
네. 저기 봐요, 저기, 저 미포만.
아, 아, 그렇네요.
저 미포조선. 그죠?
아,
제가 미포조선이에요. 그죠?
아, 그래요?
크레인 있잖아요, 그죠? 크레인.
예, 예.
저기 보이는 게 무룡산, 무룡산.
이쪽, 이쪽으로 보세요. 예.
예, 보여요.
보이죠? 크레인.
예, 예.
옛날 연포바다.
예. 저기가 연포바다예요?
일본 백기.
어.
예, 저 앞에가 여, 일본 배들 들어온대. 태화강 하루, 하류. 자동차 있잖아요, 저, 저, 저 자동차. 예.
자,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하여튼 이, 이 귀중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좋은 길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복 많이 받으시고 매사 좋은 일 가득하길 빕니다. Thank you.
Thank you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여기가 박재상의 아내가 아, 박재상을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됐다는 그 망부석입니다. 예, 뭐 경제도 있다는데 일단 뭐 어, 이것이 울산시 기념물 제일 호네요. 울산시 기념물 제일 호. 네. 망부석입니다.
저, 저, 저 꺼내놓으면 어떡해. 이, 이 밥이 맛있어. 종류가.
막걸리를 한잔해요.
자, 이거 구두 한잔 하십시오.
여기 매운 거, 여기 매운 거, 여기 매운 거.
잔이 부족하네.
자, 이래가 이걸로. 조금 날라가겠네.
자, 막걸리도 좀 드시죠.
장이
장 없어? 있는 잔을 빨리. 에, 제가 사회를 했으니까 대충 설명을 드리면 그 이월 달부터 노무현재단 준비위원회를 만들자 하다가 너무 마, 일찍 가면 이미 온라인에 가입하신 분들하고 좀 거리도 생기고 하니까 어, 선거 전까지는 그냥 가볍게 좀 만나고 선거 끝나고 나서 준비위원회 만들고 오월 달에 노무현 대통령님 그 삼 주기 행사를 좀 노무현재단 준비위원회 이름으로 좀 잘 치르고 유월 달쯤에 노무현재단 울산위원회를 만들자라는 그 어떤 흐름을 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산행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 이렇게 만나는 게 처음이니까 너무 서먹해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준비위원회 좌장께서는 고기를 굽고 있으니까 제가 사회본 기념으로 마지막 <laughs> 건배해서 아마 울산 모임의 공식 건배사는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하여가 될 것 같네요.
예.
자, 아무튼 공식 건배사가 된 거를 기념하면서 자, 외치겠습니다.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하여! 위하여!